네, 안녕하세요. 소소한 불교티비의 수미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어, 오늘 또 하루 일과를 마치고 어, 제 방에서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요즘 제가 개인적인 일이 많아서 영상을 자주 못 올렸는데요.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어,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근데 이제 앞으로는 <laughs> 더 자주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에 중대 발표라고 이렇게 적어 놨잖아요. 어, 제가 지금 소임을 보고 있는 이제 강원도 낙산사에서 제가 포교국장 소임을 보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 낙산사에서 공식 유튜브 채널 낙산사 티비를 개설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소임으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하던 이제 소소한 불교 티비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낙산사 티비에 좀 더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새로운 컨텐츠를 좀 개발해 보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도 어 제가 월요일마다 영상을 업로드를 하잖아요. 미리 조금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찍어 놓은 영상이 있기는 해요, 사실. 그래서 이번 월요일 날 이렇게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낙산사 티비를 이렇게 맡다 보니까 어 사실 근데 이거 <laughs> 지금 영상 올린 게 없거든요. <laughs> 영상을 좀, 영상을 좀 올려 놓았으면 제 개인 유튜브 채널도 좀 이렇게 운영을 해 볼 텐데, 어, 이렇게 공식적인 채널을 운영을 못하면서 제 개인 거를 이렇게 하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실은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낙산사 티비를 <laughs> 좀 구독해 달라고 <laughs> 이렇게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거예요. 음. 유튜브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제 영상 보는 것보다 구독을 먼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유튜브 낙산사 티비를 개설해 놓고 제가 좀 일이 있어서 이렇게 활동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번 며칠 전에 이제 백중 회향 법회를 하면서 이제 법회 영상, 이제 기도하는 영상을 좀 촬영해서 편집을 했거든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전에는 이렇게 낙산사 홍보 영상 이렇게 아주 오래전에 영상을 올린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 또 이렇게 조금 어떤 영상을 올릴지 좀 고민하고 있는 그런 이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네, 음, 낙산사티비 빨리 구독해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진짜. 음, 우린 이 제 채널뿐만 아니라, 어, 모든 스님들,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불자님들이, 어, 요즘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좀 제법 이렇게 늘으셨잖아요. 어, 그러면 좀 구독을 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웬만하면 다 구독을 하거든요. 저하고 친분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왜냐면 우리가 불자잖아요. 서로 응원을 해주고, 어, 불교들, 불교를 더 이렇게 좀 융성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거는 재미없으니까 난 구독 안 할래. 어, 이거는 재밌으니까 웃기니까 나는 구독할래. 이런 거는 사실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어, 조금 내가 원하는 그런 컨텐츠의 어, 방송은 아니지만 그래도 불자라면, 어, 그런 분들도 응원해주고 서로 또 성장해가고, 어, 발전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불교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제 거부터 <laughs> 제 거는 아니죠. 낙산사티비인데 이렇게 우리 공식 채널이잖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하는 건 아니죠. 어, 촬영은 뭐 제가 하겠지만, 어, 그래도 우리 낙산사의 이름을 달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채널은 절대 아니거든요. 제가 한다고 해서 제 채널이 아닌 거예요. 어, 어, 저 혼자만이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항상 우리 공동체가 함께 하는 거니까 앞으로 조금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사실 끝이에요. 어, 더 이상 영상을 찍을 건 없는데, 어, 이제 <laughs> 어, 누가 이런 말씀은 저한테 한번 물어보더라고요. 스님들도 이렇게 취미가 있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지금은 취미라면 취미인데 저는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제 취미인 것 같아요. 어, 그냥 조용하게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뭐 이렇게 저는 노래 듣고 있는 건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 뭐 비 오는 날, 어, 빗소리 들으면서 혼자 이제 커피를 내려 먹는다든지 커피 향을 이렇게, 음, 맡으면 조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여행을 너무 좋아했어요. 우리 불교로 말하면 이제 만행이고 또 성지순례가 되는데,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여행을 좋아하게 된 뭐 계기도 있었지만, 한번 여행을 가다 보니까 저한테 주어지는 시간들이 너무 귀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평소에는 이렇게 가져보지 못했던, 어, 나에 대한 이제 관심과 사랑이 여행을 통해서 나를 좀 더 사랑하게 되고 <laughs> 자비심이 좀 더 생기게 된 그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되면 어, 세 가지 원칙은 꼭 지켜요. 아, 첫 번째는 여행은 무조건 혼자 가요. 음, 혼자 가야 되고, 그리고 잠은 게스트하우스에서 잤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꼭 불교 국가를 가요. 아, 제가 승려인데 어디 뭐 이렇게 기독교 <laughs> 나라에 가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먼저 불교 국가에 성지순례를 가서 그 나라의 또 불교 문화를 알아보고 또 함께 신행생활을 하는 게 사실 목적이거든요. 어, 그렇게 이렇게 여러 나라들을, 어, 시간이 날 때마다 조금씩 다녔었어요. 어, 그때는 정말 이렇게 자비심이 넘쳤는데 요즘에는 <laughs> 아, 자비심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여행 한번 갈 때 됐는데 아, 자꾸 이렇게 감정이 <laughs> 메말라가고 <laughs> 어쨌든 여행은 좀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주변 분들이 어, 좀 마음이 뒤숭숭하다든지 삶의, 삶이 좀 고달프다든지 아니면 좀 여유가 없다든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냐든지 이런 질문들을 하신다면 여행을 가보실 거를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어? 갑자기 무슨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어? 구독자 빠지는 소리 아닌가요? <laughs> 아, 설마 제가 소소한 불교티비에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한다고 구독을 또 취소하시는 분들은 <laughs> 설마 없으시겠죠? 어, 이렇게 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어, 이렇게 그래도, 어, 간간이라도 이렇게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은 할 테니까, 어, 소소한 불교티비도 많이, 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해야 되죠? 사랑, 사랑이라는 얘기가 되게 하여튼 이상하게 출가를 하고 보니까 <laughs> 사랑이라는 말이 되게 어색해요. 음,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말들이 조금 이렇게 역시 좀 메말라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오늘 <laughs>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 며칠 뒤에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 낙산사티비 꼭 다시 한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